안녕하세요. 몸쉼입니다. 오늘도 저와 함께 출산 후에 도움받았던 복근 운동들 공개해 드릴게요. 저와 함께 잘 따라해 주시면 되세요. 자, 먼저 밴드를 오늘 이용하기도 할 거예요. 호흡을 먼저 연습해 보겠습니다. 들여 마셨다가 내쉴 때 어깨 호흡이나 가슴 호흡을 하지 않고요. 오로지 흉식 호흡, 네, 갈비뼈 호흡을 진행하시면 되세요. 손을 열면서 호흡을 들여 마시고 내쉴 때 갈비뼈를 조여준다는 느낌으로 내 몸통을 줄여보시는 거예요. 들여 마셨다가 내쉬면서 입으로 호흡을 내쉬어줍니다. 자, 이렇게 오늘 운동하실 때 계속해서 지금 했던 호흡을 반복해 주시면 됩니다. 자, 호흡을 들여 마실 때는 입술을 좌우로 살짝 미소 짓듯이 열어주시면 훨씬 도움이 되세요. 이제 밴드를 감싸서 한번 해볼게요. 저와 함께 밴드로 X자로 감싸주시면 되고요. 이때 음, 밴드가 없다면 그냥 맨손으로 내 복부를 촉진하셔서 진행하셔도 상관없습니다. 호흡을 내쉬면서 밴드를 당기시면 복부가 더 날씬해지면서 슬림해지면서 조여지세요. 들여 마셨다가 내쉴 때 복부를 더 납작하게 배꼽을 허리 쪽으로 당겨준다는 느낌으로 해주시면 됩니다. 호흡을 들여 마시고 내쉬면서 후 그대로 복부를 조여주세요. 이러한 방법으로 해보실 거고요. 한 번 더, 어, 맨 복부로 해볼게요. 들여 마실 때는 지방이 차오르면서 팽팽했다가 호흡을 내쉴 때 안에 있던 근육들이 쫀쫀하게 조여지는 것을 느껴주실 수 있습니다. 자, 들여 마시고 내쉬고. 네, 요렇게 호흡으로만 아침 저녁으로 하셔도 저는 효과를 굉장히 많이 봤어요. 출산 후에 약해져 있기 때문에. 자, 이제는 운동을 한번 들어가 볼게요. 출산 후 백 일 이후면은 언제든 운동하실 수가 있지만 각자 관절이 불편하시면 운동 중에 불편하신 것들은 생략하시고 하셔야 합니다. 궁금하신 거는 댓글로 문의 주시면 제가 답변해 드릴게요. 첫 번째 플랭크 동작 들어갑니다. 자, 엉덩이를 내렸다 올렸다 하시면서 복압을 증가시켜 줄 거예요. 음, 이때 어깨도 같이 단련이 되시고 굉장히 전신 운동이라고 하는 플랭크죠. 먼저 버티기 삼십 초도 좋지만 저는 처음부터 엉덩이를 위아래로 움직이면서 진행을 했습니다. 이때 허리가 조금 불편하시면, 어, 배에 힘을 더 주셔야 되고요. 허리가 약하시다면, 어, 각도, 움직임의 각도를 조금 더 줄여주시면 됩니다. 들여 마셨다가 내쉬면서 엉덩이 내리시면 더 좋아요. 내릴 때 엉덩이를 후 해주시면 됩니다. 호흡을 후 해주시면 되세요. 계속해서 플랭크 진행해 주시고 어깨는, 어, 피곤하시더라도 양쪽 가슴과 등에 힘을 더 받쳐주시면서 하시면 됩니다. 한 십 회 이상 해보실 거고요. 효과는 횟수가 증가될수록 더 좋습니다. 자, 이번에는 이지 플랭크예요. 무릎을 대시고 그대로 힙을 up down 그대로 하시면 될 거예요. 엉덩이를 그대로 들었다가 내렸다가 반복하실 겁니다. 내릴 때 호흡을 내쉬고요.
자, 어깨가 들썩거리지 않, 않아야 합니다. 엉덩이 내렸다 내쉴 때 호흡을 내쉬고 들여 마셨다가 내쉴 때 오케이. 아까보다 덜 힘들 거예요. 무릎이 바닥에 내려와 있기 때문에 이럴 때 복부에 더 집중을 해주시고 허리가 일자로 딱 만들어주시는 게 중요합니다. 꺾이지 않도록요. 고양이 자세나 소자세 할 때처럼 허리가 꺾여서, 어, 진행되지 않도록 자세 유지해 주시면 됩니다. 배에 힘을 더 주시고 이지 플랭크 반복해 주세요. 어깨는 이렇게 플랭크를 하면서 단련이 같이 되니깐요. 걱정하지 마시고 전신 운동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호흡을 내쉬면서 복부 꽉 조여주시고 그대로 호흡을 내쉬면서 복부 꽉 조여주시고 네, 이렇게 반복하시면, 어, 복부가 굉장히 전체적으로 자극을 들어갑니다. 복부에 열을 좀 올리면서 복압도 상승되니까 복부 운동 전에 제일 좋은 운동이세요. 수고하셨어요. 두 번째 운동 들어갈게요. 사이드 플랭크 들어갑니다. 자, 마찬가지로 옆으로 누워주시고요. 위에 있는 발을 앞으로 빼주세요. 자, 그대로 양손, 한 손을 머리손 해주셔서 팔꿈치를 아래로 내렸다가 위로 올려주시면 되세요. 다시 아래로 내렸다가 위로 올려주기. 자, 아래로 내렸다가 올려주기. 자, 십 회 정도 반복하실 거고, 요거는 옆구리 쪽 또 외복사근의 자극이 많이 갑니다. 음, 이거는 아래쪽에 자극이 더 오실 건데 처음에는 잘 못 느끼실 거예요. 그런데 근육이 발달될수록 잘 느껴질 거예요. Easy side plank 들어갑니다. 무릎을 댄 상태로 진행하시고요. 팔을 쭉 펴서 엉덩이 터치, 엉덩이 골반 끝을 중둔근을 천장 쪽으로 올리면서 운동해 주세요. 내 체중이 확 실렸다가 무릎으로 분산되시면 조금 더 복부가 여유롭게 운동을 더 지속할 수가 있는 능력이 생겨요. 그대로 복부 후 해주시면서 계속해서 진행합니다. 자, 반대쪽 사이드 플랭크 가보실 건데 어깨가 피곤하셨다면 돌려서 어깨 스트레칭 좀 해주셔도 상관없습니다. 네 번씩 돌려주시고 반대쪽 하고 진행해 볼게요. 사이드 플랭크 자세 취해주시고 그대로 엉덩이, 자, 팔꿈치 앞으로 내렸다가 위로 올려주세요. 십 회 정도 진행하겠습니다. 자, 요거 할 때 아래 어깨가 피곤하지 않도록 가슴과 등을 잘 받쳐주셔야 해요. 자, 그대로 옆구리가 자극이 잘 오는지 체크해 주시고요. 팔꿈치를 내렸다가 활짝 펴주고 내렸다가 활짝 펴주고 Easy side plank 들어가겠습니다. 무릎을 구부리고 양팔을 뻗어서 골반 터치. 골반 터치할 때 엉덩이를 위로 쭉 들어주시면 되세요. 쭉 들어주고 쭉 들어주고 이때 아래 팔꿈치 버티는 팔이 바닥을 밀어내면서 가슴과 등도 같이 보조해 주시면 훨씬 도움이 됩니다. 호흡을 내쉬면서 골반 up, 골반 up. 아래쪽 외복사근 옆구리 같이 자극이 되십니다. 자, 잘하셨어요. 자, 이제 세 번째 동작 가볼게요. 포기하지 마시고 끝까지 따라해 주시고 오늘 한 십 분 조금 넘게 운동하실 텐데 어, 복근에 자극을 더 주시고 집중해서 한번 해볼게요. 이번엔 편하게 누워주세요. 더블 크런치입니다. 다리와 함께 팔꿈치와 무릎이 만나도록 해주시는 동작이고요. 제일 중요한 거는 허리가 들썩들썩 뜨면 안 되고 바닥에 꽉 붙인 상태에서 움직이시는 게 포인트예요. 팔꿈치와 다리, 팔꿈치와 다리. 상체가 올라올 때 호흡을 후 내쉬어 주셔야 되고요. 그대로 다리보다 상체가 더 많이 올라와야 윗복근의 자극이 더 많이 옵니다. 자, 끝까지 진행해 주시고 혹시 힘들다면 조금만 올라오셔도 개수를 다 채워주시는 게 좋습니다. 자, 더블로 신속하게 갈 거예요. 두 다리가 이제 바닥에 닿지 않고요. 한 다리는 쭉 펴고 한 다리는 구부려서 반복적으로 해줍니다. 자, 계속해서 집중해서 해줍니다. 그대로 호흡을 내쉬면서 복부 크로스로 집중해 주세요. 왔다 갔다 좌우로 포기하지 마시고 끝까지 해봅니다. 팔꿈치, 무릎. 오케이, 잘하셨어요. 힘들죠? 자, 그대로 다음 동작 한번 가보겠습니다. 거의 다 왔어요. 자, 저와 같이 한 무릎 세워주시고 한 다리는 옆으로 쭉 펴주시면 됩니다. 자, 이때 양팔 옆으로 나란히. 어, 출산하시고 나서 관절이 혹시 아프시다면 오른쪽 무릎에 지금 수건을 더 받쳐주셔서 하셔도 돼요. 저는 유아 매트에 푹신하기 때문에 괜찮고요. 요거 하시면서 무릎이 불편하시면 서서 진행을 해주셔야 합니다. 음, 괜찮으시다면 저와 함께 자극 주셔도 됩니다. 자, 십 회 정도 진행하실 거고요. 내려갔다가 올라올 때 호흡을 내쉬는 동작이세요. 양팔을 옆으로 나란히 쫙 뻗어주셔야 됩니다. 올라올 때 호흡을 후 내쉬어주세요. 요거 하시면 펴져 있는 골반도 굉장히 시원하세요. 반대쪽으로 들어갈 거예요. 한 팔은 머리를 터치고 한 팔은 무릎을 터치한다는 느낌으로 쭉 내려가 주시면 됩니다. 양쪽의 옆구리를 자극시켜주면서 내 복부에 조금 느슨해졌던 부분들을 타이트하게 자극시켜주는 동작입니다. 힘들어도 웃으면서 한번 해볼게요. 자, 그대로 무릎 터치 올라오고 무릎 터치 올라오고 반대쪽을 꽉 옆구리살 찝어준다는 느낌으로 하시면 훨씬 좋습니다. 내려갔다가 올라오고 자, 반대다리 가볼게요. 잘하셨어요. 양팔 옆으로 나란히 바닥을 터치했다가 올라오시고 바닥을 터치했다가 올라오시고. 자, 이때 허리랑 척추를 높게 깊게 세워주시고 정수리를 위로 끌어올리시면은 상체가 바르게 기립하거든요. 이 상태로 해주시면 숨어있던 키도 조금 더 일 센티미터라도 늘릴 수가 있습니다. 자세가 안 좋으면 점점 키가 작아지고 구부정해지기 때문에 운동할 때 허리를 쭉 펴려고 노력해보세요. 내려갔다가 올라오고 유연하시면 주먹을 쥐셔서 더 내려가도 상관없어요. 내려갔다가 올라올 때 펴져 있는 다리 골반 쪽도 굉장히 시원한 운동입니다. 반대쪽 가실게요. 무릎 또는 발목을 터치하세요. 몸이 움직일수록 유연해지기 때문에 좀 더 멀리 멀리 가셔도 상관없어요. 멀리 멀리 가셔도 상관없습니다. 그대로 멀리 멀리, 그대로 멀리 멀리. 자, 위에 손은 뻗어도 상관없고 머리를 잡으셔도 상관없어요. 편하게 자연스럽게 하시는 게 좋고요. 중요한 거는 몸통의 좌우의 움직임, 움직임이기 때문에 조금 더 저와 함께 집중해서 따라해 주시면 됩니다. 잘하셨어요. 박수! 자, 이제 마무리 동작 진행하실게요. 네 번째 동작입니다. 네발개기 자세 아시죠? 네발개기 자세 취해주시고 마찬가지로 손목이 아프시다면 주먹을 쥐셔도 상관없어요. 출산 후에 관절이 제일 약해져 있죠? 관절 보호해 주시면서 살살 운동해 주셔야 합니다. 자, 네발개기 자세 한번 취해 보실게요. 등과 가슴 판판하게 유지해 주세요. 자, 자세히 보시면 복부가 풍선처럼 부풀어 올랐다가 내쉬기를 반복해요. 들여 마시고 내쉬면서 배꼽을 쏙 당겨요. 들여 마시고 내쉬면서 후. 복부가 풍선처럼 부풀어 올랐다가 내쉬면서 당겨주고, 요게 기능이 잘 되셔야 우리가 밥을 먹어도 배가 안 나와요. 속 안의 근육이 배를 쫀쫀하게 잡아주고 있기 때문이죠. 들여 마시고 내쉬고 네발개기 포즈 유지하시면서 들여 마시고 내쉬고. 자, 이제 무릎 들어서 버티기 들어갑니다. 자, 저처럼 테이블 포즈가 잘 되셔야 돼요. 다리가 구십 도, 양팔 일직선으로 직각. 이때 호흡도 후 해주시면 됩니다. 한번 더 가볼까요? 무릎을 위로 up. 자, 한 십 초 정도만 버텨볼 거예요. 자, 그, 근력이 약하다면 부들부들, 근력이 있다면 잘 버티실 수 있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